이거구나. 여기에 어? 가방 열어. 열고? 아, 열쇠. 이제 중환자실로 갈 수 있겠네요? 가자. 여기엔 또 뭐가 있을까? 어, 이것도 아니고요. 어, 열린다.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일단 특별할 만한 건 없네요. 어, 뭔가의 노트고요. 전화. 전화가 안 걸림. 나중에 전화를 써야 되나봐. 지금은 안 걸리고요. 돈. 공중전화. 어? 열리네요? 아, 여기서 타야 돼. 올라가야 돼? 육 층. 육 층으로 가보죠? 어, 뭐야. 열린다. 육 층. 핏물이 있는데? 피가 뚝뚝 떨어지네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뭔가 나오겠군. 귀신이든 아이템이든. 뭔 소리 나요? 또 양갈래길이야? 여기로 가보자. 양갈래길 되게 좋아해. 이것도 아니고? 뭐 없네요. 여기? 이거 뭐야? 어... 키카피. 뭐 아까랑 같은 문서고. 어! 온대잖아 여기. 내가 온대야 여기. 똑같은 데인데? 사 층인데 여기 게다가? 오 층으로 가볼까? 오 층. 오예, 렉. 오 층. 어, 누가 울고 있다. 헐, 누구세요? 거기서 뭐함? 안 열리고요?
누군가 울고 있다. 여기 안 열리고. 오른편으로 가보자. 어, 누구세요? 왜 울다맘? 오, 피바다. 안 열리고요? 이것도 안 열리고? 뭐야? 누군가 있다. 헐! 누구세요? 갑자기 사라짐? 헐! 쫓아! 오는 거 아니지? 깜짝이야. 막다른 골목이었다고. 누구세요? 막다른 골목이어서. 아, 여기 열리는구나. 이젠 여기 뭔가 있을까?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여기 안 열리고요? 다시 왔는데 여길 뭐 특별할 건 없네요? 특별할 건 없고 안 열려. 피바다가 된 거 말고는 변한 게 없는데? 올라가고 여기 안 열리고요. 똑같네. 완전히 같아. 그러면은 몇 층으로 가야 되지? 몇 층이야 여기? 몇 층으로 가야 돼? 열리네요? 열리면은 가야지. 어, 뭐야? 변했다. 게다가 기침까지 해. 아무것도 없죠? 이것도 뭐 없고? 이것도 본 거고? 안 주어져요 이거. 계속해서 가볼까? 뭔가 자꾸 변하는데? 앉아. 앉고? 일어서고. 어, 쪽지다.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요. 이제 몇 층으로 가야 되지? 삼 층? 아, 렉. 아, 똑같잖아. 몇 층으로 가야 돼? 여기는 여전히 안 열리고. 오!
야, 쫓아온다. 갑자기? 문 닫고요? 어디로 가야 돼? 아까 엘리베이터로 가야 되나? 여기로 가자. 이게밖에 답이 없어 보여. 못 쫓아오지? 우! 야, 쫓아온다. 와. 뭐임? 됐다. 와, 다행이네요. 오, 여긴가? 여기 아니네요. Laundry가 어딨지? 세탁소. 어, 열리네요. 근데 laundry는 아닌데? 여기 아니고요. 여기도 아니고? 안 열리고? 그러면은 여기는 응급환자 아니야? 안 되고요. 이것도 아니고? 여기서 내렸지. 여기서 엑스레이 먹었지. 와본대고요. 와본대고 여기도 와본대고요. 숨는데? 음, 뭐 없고. 의자 뭐야 이거. 뭐 없고요. 여기로 가보자. 여기서 세탁소. 여기? 아, laundry key 여기구나. 드디어 왔네. 지하네요. 이게 뭐가 있을까? 열고? 저거 뜨거운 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가도 됨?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요. 간다. 오, 된다. 가지네요. 그러면은 여기 안 열리고요. 여기 열리나? 열린다. 뭐 하는 데일까?
여기서 안 열리고요. 여기도 안 열리고. 어, 열린다. 뭐 특별하게 챙겨야 될 아이템 같은 거 없지? 가보죠. 아이템 뭐 없고요. 열고? 뭐야, 잠깐 뒤져볼 수 있다고? 여기 안 열리죠? 여기는 확실히 안 열리고, 이거 안 열리고요. 안에 뭐 있나? 없는데? 열고? 없고요. 여기도 안 열리고, 여기 안에도 없고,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다 찾아봤는데 없죠? 들어가 보자. 여기 뭔가, 어! 엑스레이다! 아, 찾았다! 다 찾았지? 깜짝이야. 엑스레이 이제 찾았군. 안 열려요? 헐. 뭔가 있음? 숨죠? 깜짝 이벤트. 깜놀. 깜놀주의. 오! 누가 방금 봤죠? 근데 저렇게 나오는다는 건 단순히 겁을 주려는 용도기 때문에 쫄 필요는 전혀 없고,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들어가면 되겠네. 사 층으로 쭉 나가죠. 쫓아올 게 있었다면은 벌써 나왔어. 올라가고 나올 수도 있겠다. 여기서 엘리베이터가 어디냐? 길을 못 찾겠네? 여긴가? 여기 아니고요. 그러면은 여기였나? 여기였나? 여기로 가보자. 여기 오른쪽. 여기로 간 다음에 왼쪽. 그게 아마 맞을걸, 길이? 그리고 엑스레이 세 장 모았으니까 제발 맞길. 맞네. 여기 엘리베이터 사 층으로? 제발. 제발!
그렇지. 오 층에 내가 뭔가 남겨뒀으니까 와지겠지. 자, 여기서 이거 치우면은, 와, 드디어 내놔. 어렵죠? 놔. 먹고요. 와, 징글징글하다. 드디어 찾았네요. 이거 먹고 달려가보죠. 어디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어딨지? 여기서 오른쪽인가? 이제 사 층으로 가서 타면 되겠죠? 와, 진짜 오래 걸린다. 여기서 사 층. 사 층으로 가보죠. 내가 왔다. 이제 불만 없지? 여기서 카밀라? 이거 하고 이거 하면은 되겠죠?
Something terrible happened to Camilla.
어, 뭐야. 카밀라한테 끔찍한 일이 벌어났어, 벌어졌어. 어? 뭐야. 카밀라? 죽었네요? 죽었는데? 죽었군. 그러면은 난 이제 뭘 해야 됨? 목적. 목적이 없는데? 쭉 가보죠. 뭔가 일어나겠지. 오, 렉. 뭔가 일어나려나봐. 안 열리고요. 원래 열렸는데 안 열려요. 어디로 가야 되지? 안 열리고요. 원래 열렸는데? 헐. 오, 잠깐! 야! 갑자기 사람 어떡해! 아, 저기 있구나. 도망가는 길. 튀어! 문 닫고. 오, 죽을 뻔. 야, 설마 뒤에 쫓아옴? 오, 다행이다. 아, 여기로 오는구나. 좋아요. 그럼 내가 이제 뭘 해야 되지? Metallic Doctor Office. 이걸로 문을 여는 건데, 와, 근데 엑스레이 그거 위치는 좀 너무했... 어, 뭐야. 이제 문 열리나요? 아니야? 뭐야. 아, 이거 아직도 있어. 아직 쫓아오네요? 어디야, 이제? 어디? 여기구나. 오케이. 뒤집어 주고, 주고요. 원래대로 해주고. 이제 어디? 어디? 여기? 여기다. 뒤집어 주고요. 이젠 어디? 어디? 끝났구나. 좋아요. 방심 안 하니까, 할 줄 아니까 안 죽죠? 안 열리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닌가? 안 열리고요? 끝난 게 아닌가? 근데 뭐 브금도 안 들리고. 나가보자. 홀! 누구세요? 안 보이는데? 가볼까? 안 죽겠죠?